이 뭐야? 엄청나게 작아졌어. 어떻게 하지? 일단 앞으로 가보자. 사람들이 도움을 줄 수 있을지도 몰라. 개구리. 불개, 어? 아, 이제 작아졌다. 꽃보다 작네. 큰일이다. 작아졌더니 얼마나 가야 되는 건지 감이 안 와. 파티장은 얼마나 가야 되는 거지? 나오긴 하는 걸까? 난 이렇게 미아가 되는 건가? 이게 뭐야? 거기서 뭐하냐니? 길 잃었어. 초대장? 너는 누구야? 흥얼거림의 요정. 요정이라고? 아, 시간 준비 중이래. 못 가겠네 지금. 오케이, 가자. 여기구나. 이게 뭐야? 엄청 조그맣네. 응? 뭐라고? 나 처음 왔는데. 지각이라니. 분명 송영우가 파티가 준비 중이라고 했는데. 뭐야 얘? 거짓말 아니야? 맞다, 거짓말쟁이. 지각생들. 응? 뭐야, 채소 주워오기? 유화선. 응? 맞아. 그냥 일 시키네. 일단 가야지. 어쩌겠어. 어떻게 된 거야? 아, 오해했구나. 아, 이런. 강제 퀘스트. 여기. 꿀벌 봐봐. 귀엽네. 응? 무슨 벌? <laughs> 꿀벌. 이영벌이 뭐야? 이영벌, 댕벌, 땡벌. 이게 무슨 소리야? 뒤영벌이래. 뭐 아무튼 벌. 그렇구나. 아무튼 갈 수 있나? 쿨한데? 꿀 묻히나? 달콤한 요정이 내 코에 뭔가를 묻혔다. 어? 이 찐득한 건 역시 꿀이었어. 꿀벌 아니라며.
나는 것도 가능해. 무시당했어. 알았어. 잘 가볼게. 여기가 텃밭. 그렇군. 어디든 설마 그 꽃? 아, 가격은 안 귀여워. 얘는 흙먼지의 요정이야? 아주 안 좋은 일을 하고 있네. 들어가도 될까? 애송이? 얘 싸우는 거야? 킬러 토마토의 습격. 좋아. 싸움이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오, 쿠키틀. 거품기 쳤다. 나 이거 할래. 거품기. 아, 이제 뭐 어떻게? 이거 부수면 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로 하는 거야? 야, 약간 페인트 느낌 난다. 키위새다, 키위새. 골드 키위새. 뭐야? 이거 꼭 다 잡아야 돼? 안 잡아도 되나? 굳이 안 잡아도 되면은, 어이, 뭐야, 뭐야. 안 잡아도 돼? 아, 굳이 잡을 필요 없지. 귀찮아. 어이, 뭐야 이거. 어이, 잠깐만. 느려, 느려. 됐어. 아, 상자가 있네. 굳이 안 잡아야지. 안 잡고 귀찮아. 그렇지. 오, 잠깐만, 잠깐만. 미안. 자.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오, 뭐야. 됐어. 역시 이벤트는 쉽지. 3라운드. 이거 뭐야. 아, 또 피하는 것도 있어? 아, 귀찮네. 여기가 귀찮은 게 많군요.
어디 있어 길이? 길 없잖아 여기. 아, 이렇게. 길이 없어 놀랬네. 됐어. 요 정도쯤이야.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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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포도다 포도. 포도 있어. 어휴. <laughs> 안아줘요. 터뜨려줘야지. 어이 뭐야. 그렇지. 포도 주제. 또 보스 같은 거 없겠지? 어, 죽었다. 아, 이걸 죽었네? 휴. 아, 맞아. 이동하면서 때리니까 잘 안 맞아요. 이거 암살 플레이. 그렇지. 아이고, 야야야야야. 오케이. 나름 괜찮네. 오. 막 쟤 막 소환하는 거 아니야? 포도? 먼저 갑니다. 갈게요. 빨리 빨리. 어이, 잠깐만. 어이, 잠깐만. 큰일 났다. 오, 야야야야. 야, 한 명씩 써, 한 명씩. 야비한 것들. 오, 시간 되네, 시간? 제가 시간. 아, 시간 있구나. 한 발, 두 발, 세 발. 됐어. 마지막. 아, 시간 제한 있어가지고 빨리 가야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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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또 뭐야. 아, 이거 뭐야 또. 너무하네. 그냥 빨리 가야겠다. 또 없겠지? 아, 또 있네. 됐어, 무시. 그냥 빨리 가서 부수자. 됐어. 그냥 빨리 부수고 가야겠어. 얘 무섭네.
끝. 휴. 오. 됐어. 그 다음 어딥니까? 아, 저거 먹어야지. 아, <laughs> 언제 왔어? 휴. 드디어 파티 시작인가? 나가면 되지? 안녕? 시작했네. 아, 다음으로 할 일? 또 있어? 맞아. 나는 뭐야, 근데? 게임에 빠진 요정. 그렇단 말이지. 뭐지? 방금 한 얘기는? 아, 타이밍. 얘는 뭐 하는데? 으. 새벽 4시부터? 많이 늦긴 했네. 집배 요정들. 이런. 자, 갑시다. 이쪽으로. 아, 얘구나. 집배 요정이다. 사이다도 좋고 말랑 젤리도 좋고 딸기잼 쿠키. 가자. 아, 얘? 으. 안 거? 자, 두 명 물어봤고. 기운이 나는 음식. 고기 좋지. 고기 최고. 아, 미트볼. 이렇게 많다니. 네 가지야. 팬트리에 있는 정리정돈의 요정? 그래. 가보자. 좋아, 땡벌로. 아, 댕벌. 아니, 뒤영벌. 아니야? 후추통. 오, 잘 알아.
숨겨놨대. 모른다고? 얘는 뭐야? 안 된대? 설마 찾으라는 건 아니겠지? 아, 찾아야겠네. 제발 좋은 거. 버터 패들. 이거 할래. 후려 패는 거. 아, 얘 그 약간 히트맨이래. 아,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안 맞아? 아, 날려버리는 거 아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뭐야 이거 왜 이래? 얘 왜 이래? 오, 야, 잠깐만. 오, 피 깎인다. 오, 저거 아프다. 이거 아프다. 얘 아파. 나 죽겠다. 너 아픈데? 그치? 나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우와, 잠깐, 잠깐. 어, 다행이다. 아! 왔는데. 어, 살았다. 아, 뭐야, 왔는데. 아, 억울해. 나 왔는데? 나 분명 왔는데? 어떻게 된 거지? 다시, 다시. 미안하다. 안 그럴게. 오. 지금도 엄청 귀찮은데. 이것도 3라운드? 아, 시작이네 이제. 천천히 하면 깨겠다 이건. 그렇지. 또 왔네 애들. 애들 엄청 온다. 오, 예, 예. 아, 더 빠르게 정확했어? 사기네 사기. 됐어. 오, 뭐야. 아, 피하기. 아, 잠깐만. 아, 진짜. 아, 너무 아깝다. 아, 저 너무 싫은데?
아, 더 있구나. 아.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헷갈렸다. 오, 아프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직까지 괜찮아. 오. 오, 잠깐. 아, 뭐야. 아, 저 소스 진짜. 아, 소스 별로다. 잠깐만. 아! 아, 진짜. 으. 자, 오세요. 아, 맨날 저기서 죽어. 오. 고. 오케이. 229. 잠시만요. 자, 그러면 일단 그나마 이걸로 하자. 거품기. 그렇지. 다 같이 하지. 금방 깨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어어. 오, 좋아. 와, 깼다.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요건가? 드디어. 갑시다. 내가 왔다. 아, 또 다음이 또 있어. 다음은 또 뭐야? 맞아, 휴식도 없어. 땀 냄새. 그럴싸한데? 흠. 아, 냉동 창고 또 휴식이 아니라 그거 아니야? 일 시키는 건데? 이 휴식이 무슨 창고 정리지. 자, 또 갑시다. 유영벌. <laughs> 잘 왔다. 열기의 요정? 아, 온도 조절. Yes, 솔. 요리 재료를 가져오면 말이지. 그래, 쉬는 게 아니지. 휴식이라는 건 근육을 움직이는 것이다. 최적의 코스래. 불안하다. 말도 안 돼. 데미지 센데 이게? 그냥 써봤는데.
뭐 얼었어. 좀 렉 걸리는 것 같다? 뭐야 멸치는? 왜 렉 걸리지? 잠깐만요. 소리만 이상해요. 소리만. 저도 지금 소리 이상하거든요? 잠시만요. 소리 왜 이러지? 여기만 그런 것 같아요. 좀만 참아주세요. 이거 깨면은 괜찮을 거예요. 여기 뭐야 뭐야 뭐야. 힐러인데 데미지가 괜찮아. 오, 아프다 아프다. 오, 물고기들. 이제 멸치 별로야. 어휴. 어어, 잠깐만. 이제 여기가 어렵겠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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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이, 뭐야 뭐야 뭐야. 어휴. 그렇지 그렇지. 또 있네? 그렇지. <laughs> 피노키오 버전. 오. 뭐야. 얼었다 얼었다. 안돼. 네. 아, 원래 세계 발사 있어 저거? 너프가 많이 됐구나. 야, 이거 한 큐에 끝냈어. 두 번째 거는 못 깼는데. 와, 소세지. 노래 이상해요. 우리 말이야. 여기 왜 이러지? 도망치자. 여기 이상해. 도망치다니. 어디로? <laughs> 소리가 이상하다고. 빨리 도망가자. 그래, 좋은 생각이야. 근데 어디로? 부엌으로? 그래. 맛있는 거 먹자. 좋아, 가자. 송현우와 함께 뒤왕별을 타러 가보자. 그래 그래 그래. 아, 캐비. 조그맣다.
아니야, 이번엔 간식 먹음의 요정이야. 이름이 바뀌었어. 새로운 만남의 두근거림? 두근거림이 뭐지? 오, 느끼해. 우리 숨겨줘. 어, 왔다. 잡혔다. 잡혔어. 어, 들켰다. 아니, 일 시킬 것 같은데? 무의식은 다 같이 해야지. 아, 저기야? 여기 꿀이 많냐? 어, 쟤 뭐야? 오, 쟤 뭐야? 오, 쟤. 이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디죠? 아, 밟아도 돼? 아, 나 몰랐네. 아, 피하고 있었어, 계속. 아, 나 계속 피했네. 아, 나 계속 피했어. 이거 세 보이냐? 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일단 돌진. 일단 돌진. 오. 큰일 났네. 와, 와, 피했다, 피했다. 다 왔네. 일단 미안. 안 그럴게. 뭐 안 그럴지 모르겠지만. 됐어. 하나, 둘. 오케이, 두 대. 하나, 둘. 후. 이것도 뭐야? 아, 꿀 있으면 저거 안 되는구나. 어, 잠깐만. 어, 뭐야? 어, 부딪혀 터지는 게 아니었어? 어, 그러니까 이거 이상하네. 내가 그냥 각오하고 맞았는데 피가 안 달아. 뭐 우리가 이득이지. 어, 그런 게 있어? 오. 이건 다 도전.
저지? 여기 마지막인가? 그러면? 오, 다행이다. 이제 마지막? 저 맞았다. 망할 키위. 왜 안 돼 저거? 아, 꿀이구나. 꿀 있으면 안 되지. 좋아 좋아. 여기는 이때. 저 <laughs> 템 못 맞추겠어. 어? 어? 아래 길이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뭐야. 이거. 아, 아래 길이 있었구나. 아, 아래로 피하면 되는구나. 아, 이런. 어휴. 좋아, 갈아입고. 통닭을 데리고 다니네. 나 패 있었는데 패 어디 갔냐? 나 이거 한번 해볼래. 스킬은 뭐지? 아, 쭉 누를 수 있구나. 오. 약간 롤로 따지면 개 같다. 어떤 카드를 뽑냐에 따라. 오, 느낌 알겠어. 오, 그러네. 공 때리면 안 맞아요. 봐봐요. 툭. 맞네. <laughs> 이런. 잠깐만, 잠깐. 힐 실험. 아, 맞네. 이상하다. 저번에 힐 드려야지. 아! 못 살리네. 아, 저런. 나서지 마야지. 나는 힐러다. 아, 저 강아지. 아, 진짜. 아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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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멍멍이 피하고 있어. 뭐지? 많이 죽었어요. 아, 그러니까 저거 때리면 통과돼요. 응? 가라, 멍멍이. 할 수 있어. 아, 저런. 오, 됐어, 됐어. 끝이 아니야? 끝이 아니었네? 나 이거 끝인 줄 알았어.
끝났네. Good. 고생했습니다. 결국 다 모아버렸어. 이 녀석을 따라온 게 잘못 아니었을까? 뒤늦게 그런 생각이 떠올랐다. 그래, 가자. 일하러 가야지. 가자. 어휴. 용서해 줄 거지? 늦었대. 아직 끝난 거 아닌가? 뭐야? 괜한 일을 했어. 괜히 따라와가지고. 계속 만든다고? 어? 또 일을 해야 한다고? 이게 바로 무의식 지옥? 그 다음 뭐야? 싫어. 아이. 요정들의 가든파티 메인 시나리오 완료. 끝났다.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간만에 또 재밌게 했네요.